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노뉴스입니다. 최근 트로트 가수들의 유튜브 활동이 활발해지며 그 수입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단순한 소통 창구를 넘어 수익 창출과 사회적 영향력까지 확대된 이들의 유튜브 세계. 도대체 누가 얼마나 벌고 있을까? 2024년 4월 트로트계는 단순히 음반이나 방송 출연에 머무르지 않고 유튜브라는 새로운 플랫폼을 통해 자신의 음악 세계를 확장하고 있다. 전통적으로 대중가요와 방송 위주의 활동을 펼치던 트로트 가수들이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직접 콘텐츠를 제작하거나 팀과 협력해 다양한 영상을 업로드하며 팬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있는 것이다. 팬들 또한 이러한 흐름에 적극적으로 반응하며 유튜브는 소통의 장을 넘어 브랜드화된 플랫폼으로 성장하고 있다. 가수 개개인의 정체성과 개성을 가장 진하게 표현할 수 있는 이 공간은 동시에 놀라운 수익을 창출하는 금맥으로도 주목받고 있다. 트로트 유튜브 수입의 선두주자로는 단연 임영웅이 꼽힌다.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은 트로트 가수 중 가장 많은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뮤직비디오, 비하인드 영상, 브이로그, 공연 실황 등 다양한 장르의 콘텐츠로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 특히 4월 한 달 동안 추정되는 임영웅의 유튜브 수입은 약 7,100만 원에 달한다. 이는 광고 수익만을 기준으로 한 것이며 협찬, PPL, 콘텐츠 제휴 수익까지 포함한다면 훨씬 더 높은 수익이 발생했을 가능성도 있다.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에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다. 뮤직비디오 평균 조회수 200만 이상, 팬들의 댓글 수 1000개 이상 달리는 소통 중심 콘텐츠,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제작된 고퀄리티 영상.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은 하나의 브랜드다. 영상의 질, 기획, 편집 모두 방송 수준을 넘는다. 다음은 김호중은 클래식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독보적인 음악성을 바탕으로 유튜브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팬들에게 음악적 깊이를 전달하고자 하는 김호중의 영상 콘텐츠는 단순한 흥미를 넘어 감동을 전한다. 김호중의 유튜브 채널 수입은 2024년 4월 기준 약 2,500만 원으로 추정되며 콘텐츠의 질과 팬층의 충성도에 비례한 고정적인 수익 구조를 형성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김호중 채널의 특징. 라이브 연주 영상과 고품질 사운드의 공연 영상 중심, 팬클럽과의 이벤트 영상 다수 업로드. 다음은 이찬원은 활기찬 성격과 자연스러운 입담으로 유튜브에서 팬들과의 소통의 달인으로 평가받는다. 팬들은 이찬원의 영상에서 편안함과 친근함을 느끼며 이찬원 특유의 에너지에 매료되고 있다. 4월 유튜브 수입은 약 1,400만 원으로 추정되며 꾸준한 업로드와 팬 중심 콘텐츠 제작이 큰 역할을 한 것으로 분석된다. 채널의 주요 콘텐츠.
먹방, 요리, 여행 등 일상 중심 브이로그, 콘서트 무대 비하인드 영상. 다음은 최근 팬덤을 빠르게 확장하고 있는 황영웅 역시 유튜브에서 눈에 띄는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 특히 무대 영상뿐 아니라 감성적인 노래 커버 영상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조회수 면에서 빠른 증가세를 기록 중이다. 2024년 4월 황영웅의 유튜브 광고 수익은 약 1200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되며 이는 신인급 트로트 가수 중 매우 이례적인 성과로 평가된다. 노래 하나로 사람 마음을 움직이는 힘. 황영웅 유튜브는 감성 그 자체다. 다음은 독창적인 콘셉트와 자신만의 브랜드 구축에 능한 영탁은 유튜브에서도 그 감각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다. 최근에는 콘서트 실황 영상, 제작 다큐, 음반 녹음 현장 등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고스란히 보여주는 콘텐츠가 중심이다. 2024년 4월 유튜브 수익은 약 1,000만 원으로 추정되며 이는 높은 팬 충성도와 꾸준한 콘텐츠 관리의 결과로 보인다. 또한 유튜브는 신인만의 무대가 아니다. 중견 트로트 가수들도 유튜브를 통해 새로운 팬층을 확보하며 놀라운 수익을 기록하고 있다. 박서진 4월 유튜브 수익 약 643만원, 장민호 4월 유튜브 수익 약 515만원, 주현미 4월 유튜브 수익 약 379만원. 이들 모두 음악 활동 외에 팬들과의 소통을 주요 콘텐츠로 삼고 있으며 오래된 히트곡과 새로운 활동을 균형 있게 소개하고 있다. 또한 트로트 시장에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신세대 가수들도 유튜브를 통해 자신을 알리고 있다. 이들은 브이로그, 커버송, 팬소통 콘텐츠 등으로 자신만의 색을 구축 중이다. 정서주 4월 유튜브 수익 약 350만원, 김희재 약 90만원, 양지원 약 85만원. 이들의 채널은 현재 성장 중이며 콘텐츠의 다양성과 팬 참여 요소 강화에 따라 수익 상승이 기대된다. 주목할 점은 이들 트로트 가수들이 유튜브를 단순한 수익 창출 플랫폼이 아닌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는 창구로 활용하고 있다는 점이다. 일례로 산불 피해 복구 기금 마련을 위한 기부 방송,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희망 메시지 캠페인, 팬들과 함께하는 봉사활동 생중계 등 다양한 콘텐츠가 유튜브 채널을 통해 전달되고 있다. 이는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사회적 영향력을 가진 인플루언서로서의 역할까지 수행하고 있다는 방증이다. 트로트 유튜브 시장은 이제 단순한 유행이 아닌 하나의 산업 생태계로 발전하고 있다. 수익, 팬소통, 브랜드 가치, 사회적 역할까지 모두 아우를 수 있는 플랫폼으로서의 유튜브는 앞으로도 트로트 가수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요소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인다. 특히 가수 본인이 직접 기획하고 운영하는 콘텐츠가 늘어나며 예술성과 진정성이 동시에 강조되고 있는 점은 향후 트로트 음악이 나아갈 새로운 길을 제시하고 있다. 한 달에 수천만 원에서 수백만 원까지 트로트 가수들이 유튜브를 통해 벌어들이는 수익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팬들과의 직접 소통, 브랜드 강화, 그리고 선한 영향력까지 유튜브가 지닌 힘은 상상 이상이다. 앞으로도 트로트와 유튜브의 조합은 더욱 흥미롭고 폭발적인 시너지를 만들어낼 것으로 보이며, 이는 단순히 가요계만의 흐름이 아닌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거대한 변화로 기록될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상을 종료하기 전 저희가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좋아요, 공유, 댓글을 남겨주세요. 재미있게 보내세요.